여보, 제발 부탁인데 아가씨 어떻게 좀 해봐. 남의 지갑에서 돈 빼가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젠 정말 한 거야. 오늘 부모님 병원비 겸 친정에 조회금으로 쓰려고 백만에 찾아왔는데 부모님 식사 준비해서 드시는 걸 도와드리고 나와보니 지갑에 있던 백만이 몽땅 사라졌어.
처음부터 찾지도 않은 돈을 찾았다고 착각한 거 아니야?
내가 치매니. 분명 찾아서 지갑에 넣었고 기록도 다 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거야? 아가씨 말고 내 지갑에 손댈 사람 없어.
아, 그럼 내 동생한테 돌려달라고 직접 얘기하던가. 나한테 궁시렁거려봤자 무슨 소용이 있다고 바쁜 사람 붙잡고 징징대는 거야. 회사 일만 해도 머리가 터질 것 같은데 자꾸 속 일까지 내가 신경을 써야겠어. 내가 너를 전업주부 시켜준 이유가 뭐라고 생각해? 내가 집안일에 신경 안 써도 되게 집안의 모든 일은 알아서 해달라는 것도 아니겠어. 내 덕에 전업주부가 돼서 편하게 살게 됐으면 감사함을 알고 헌신적으로 살아야지. 무슨 불만이 그렇게 많은 거야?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 내 동생은 남의 지갑에 손이나 대는 그런 못해 처먹네. 아니라고.
우리 결혼해서부터 삼 년 동안 아가씨, 내 지갑에 손댄 것. 지금까지 열 번도 넘어. 적게는 오만부터 많게는 백만까지 훔쳐간 돈만 몇백이야. 오늘도 집에 부모님이랑 아가씨 그리고 나밖에 없는데 돈 빼갈 사람이 아가씨밖에 더 있어.
아, 그래 동생이 빼갔다고. 근데 그게 뭐가 어겼다고 그 난리야. 그가 돈 백만 가지고 진짜 존나게 구네. 그래봤자 그거 다 내가 본 거 아니야? 누가 들으면 자기 돈을 뜯긴 줄 알겠네.
자기가 벌면 다 자기 돈이야. 집에서 살림하고 부모님 간병하는 내가 있으니까. 너가 회사 다니고 돈 벌 수 있다는 생각은 못해. 집에 있는 죽으면 남편이 벌어오는 돈에 대한 권리도 없는 거야. 집에 있는 날 그렇게 무시할 거면 뭐하러 날 전업주부로 만들었어. 난 일하는 게 좋아서 직장 계속 다니고 싶다고 했는데. 교통사고로 거동이 불편하긴 하지만 이제 겨우 육십오 세밖에 안 되신 부모님을 도저히 요양시설로 못 모시겠다며 직장 그만두고 부모님 도와드리면 안 되겠냐고 눈물로 부탁한 사람이 누군데? 그래? 자기랑 아가씨도 최대한 돕겠다고 큰소리 쳐놓고 내가 직장을 그만둔 순간부터 부모님 간병에는 손을 딱 떼고 나한테만 모든 책임을 떠맡았으면.
너야말로 감사함을 알아야지. 강크게 날 전업주부라고 무시하니.
무시한 게 아니라 사실을 얘기하는 거야. 다른 여자들은 전쟁터 같은 직장에서 상사한테 치이고 동기한테 밀리고 거래처한테 쪼느라 생리 볼수는 기본이고 불임도 허다한 판에 너 집에서 그냥 노인들 시중만 좀 들면 등도 하시고 배부른 생활이 주어지는데 그게 행복이지 뭐가 행복이니? 행복을 자꾸 돈으로 가치를 찾으려고 하지 말고 남들의 불행을 보면서 당신의 행복을 찾아봐. 쓸데없는 드라마나 보지 말고 헐벗고 굶고 사는 사람들 영상을 좀 찾아봐. 그럼 지금 얼마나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알게 될 테니까.
남의 불행을 보고 내 행복을 찾으라니. 정말 최악이다. 너. 그리고 돈돈거리는 건 내가 아니라 너이거든. 성인 다섯이 살고 있는데 겨우 생활비 백만 밖에 안 주는 주제에 주둥이만 열면 아껴어라. 아껴어라. 요즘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겨우 백만으로 어떻게 먹고 사니?
그러니까 공과금은 다 내가 따로 내주고 있잖아.
내주는 게 아니라 당연히 내야 할 것을 내는 것일 뿐이야. 오죽하면 나한테 미안하다며 어머니께서 생활비를 따로 더 챙겨주실까. 아들 못나게 키워서 정말 미안하다고 내 손을 잡아주시던 어머니가 계시지 않았더라면 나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어.
뭐야, 여태껏 나랑 우리 엄마한테서 이중으로 돈을 받아 챙겼단 거야? 그럼 이제부터 생활비 반으로 줄여서 오십만 줘야겠네. 난 너가 늙고 병든 노인네를 꼬드겨서 따로 돈을 챙길 줄은 정말 꿈에도 생각 못했다. 그래놓고 동생이 그가 돈 좀 가져갔다고 그렇게 잡아드시려고 했어. 그러니까 동생이 세원이가 무섭다고 하지. 얼굴만 보면 잔소리하고 일 못 시켜 먹어서 안달이니까 집에 들어가는 게 공포라고 하지. 사람이 좀 그렇게 살지 말지 그래. 아무리 내 동생이 이쁘고 사랑스럽다고 해도 그렇지. 질투를 하고 심술을 해서 애를 불편하게 하는 건 아니잖아. 여기는 어디까지나 집이 아니라 내 동생 본가라는 걸 기억해야지. 굴러온 돌이 백인 돌을 빼려고 하면 곤란해.
스물다섯 살이나 먹은 여자가 지방도 하나 정리 못하고 쓰레기장으로 만들어서 일일이 내가 청소해줘야 하고 하루 종일 지방에 박혀있다가 밥 차리는 소리가 나면 그제야 나와서 처먹고는 설거지 한 번을 안 하고 다시 지방으로 기어들어가고 부모님이 아프던 말던 병원 한 번을 안 모시고 가는데 그런 그냥 돈이. 인간이 덜 된 걸 가르치는 것도 손이 올케인 내 책임 아니니. 나이만 잔뜩 먹고 속은 텅텅 빈 저런 시누이에. 데려갈 사람 없어서 평생 내가 끼고 살까 두려워서 그런다듣니?
그러니까 걔가 못한다고 걔한테 일을 시켜 먹으려고 하냐 말이야. 때가 되면 저절로 다 하게 돼 있고 시집 가면 다 알아서 하니까 오지랖 좀 부리지만. 집안일은 전업주부인 너 할 일인데 왜 자꾸 일하는 내 동생한테 바라길 바라는 거야.
일주일에 겨우 두 번, 한 번에 네 시간이라는 알바도 일이니. 그 나이 때 다른 여자들은 예쁘게 차려입고 열심히 직장 다니는데 동생은 하루 종일 세수도 안 하고 집 구석에서 좀비처럼 생활하고 있는 게 한심하다는 생각도 안 들어. 그 좋은 청춘을 왜 그렇게 아깝게 낭비하고 사는지 안타깝지도 않아. 동생을 끔찍하게 예뻐한다면 그 동생이 폐인처럼 사는 걸 두고 보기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잘난 척 설교하지 말라고 했지. 동생은 예쁘니까 그렇게 살아도 돼. 그러다가 능력 있는 남자 만나서 시집 가면 그만이야.
능력 좋은 남자가 뭐가 부족해서 빨래도 청소도 밥도 못하는 등신 같은 여자랑 같이 사니? 할 줄 아는 거라곤 가족들 지갑에 손대는 좀 도둑이랑 결혼해줄 남자가 있다고 생각해?
하다하다 이젠 저주까지 하니? 동생을 무시하고 나한테 반발한 건 언젠가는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 내가.
언제 퇴근해? 아홉 시 가 넘었는데 왜 이렇게 늦은 거야?
아, 미안. 내가 깜빡하고 얘기를 못했네. 오늘은 집에 안 들어가. 동생이랑 오박 육일 해외여행 왔거든.
뭐라고?
동생도 귀찮은 새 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우울하다고 하고. 나도 회사 일에 지쳐서 휴가 겸 해외에 나왔어.
얼마 전 차 새로 뽑아서 여유 있던 없다고 하지 않았어. 근데 무슨 돈으로 해외를 나갔던 거야?
이걸 말하면 너한테 박살나는데 어차피 언젠가는 뽀록날 일이니까. 굳이 속일 필요는 없는가? 사실은 너 가방이랑 액세서리 좀 팔았어. 아니, 근데 당신은 무슨 여자가 명품백 다운 명품백도 하나 없냐? 겨우 괜찮아 보이는 것 세 개 건져서 팔았지만 이백만밖에 못 받았잖아.
다행히 액세서리는 좀 가격이 나가서 오백만 받았으니 망정이지. 아니면 이번 여행은 물 건너갈 뻔했잖아.
그게 다 뭔 개소리야? 난 내 부모님 간병한다고 뼈가 빠지게 노예처럼 살고 있는데. 친자식인 니들들은 내 가방이랑 반지 목걸이를 팔아서 해외여행을 나갔다고. 니들 쌍으로 돌았니? 도저히 정신 똑바로 박힌 것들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한심하기가 짝이 없네. 네가 뭔데 결혼 전에 사모은 내 물건들을 내 맘대로 가져다 팔고 염병이니. 국내로 들어오는 즉시 살대 가격으로 보상해줘.
장난하고 있네. 부부끼리 뭔 보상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내가 벌어다 주는 걸로 먹고 살면 알아서 내 앞에서 기어야지. 감히 가장한테 대들기도 하고 기분이 덜 됐어. 이번 일은 이제 끝이야. 집에 가면 괜히 내 동생한테 또 걸고 들어서. 기껏 좋아진 기분 작치게 하지 말고 조용히 있어. 그럼 나도 가만히 있지 않아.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그걸 꼭 말해줘야 알겠어? 이혼이야 이혼. 내 말에 복종하지 않는 거만한 여자는 필요 없어.
그래, 솔직하게 알려줘서 고마워. 마음 잘 알았으니까. 나도 나름의 대책을 세워야 하겠네.
뭔 대책? 제발 좀. 긁고 부끄러움 만들지 말고 내 마음 좀 편하게 해주면 안 돼. 내가 비싼 돈 주고 해외까지 나와서까지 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야겠어.
앞으로 다신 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없을 거야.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인지는 나중에 알게 되겠지.
방금 공항에 도착했는데 왜 코빼기도 보이지 않아? 여행지에서 산 짐들이 많아서 공항까지 마중 나오라고 했는데 설마 가장이 내 말을 무시하는 거야?
갈 때도 남매가 사이좋게 나갔으면 올 때도 둘이 나란히 와야지. 내가 니들 짐이나 들어주는 종년이니. 네 부모님 시중 드느라 눈코뜰 새 없이 보내는 내가 니들 뒤치다꺼리까지 해야 해. 월급도 한 푼 안 주는 인간이 뻔뻔하게 사람을 부려먹으려고 날뛰고 있는 꼴이 참 가관이다.
더 이상 내 말에 토 달지 않고 나한테 복종하겠다고 하지 않았어. 그 말한 지 이제 겨우 며칠 됐다고 또다시 원상복구 히스테리자 아줌마로 돌아간 거야.
내 심기를 불편하게 하면 이혼이라고 했지.
난 이혼하기로 했어.
뭐라고?
이제 더는 너랑 같이 살면서 간병인, 파출부로 살고 싶지 않다. 그 말이야. 아니, 간병인, 파출부는 돈이라도 받지. 난 그냥 무급으로 일만 하는 노예 아닌가. 그런 자존감 없는 생활을 이젠 안 하기로 했거든.
나랑 이혼하면 우리 집에서 쫓겨나야 하는데. 백수인 당신이 갈 곳은 있고 큰 소리야. 부모님도 다 돌아가시고 가족 같은 가족도 없는 주제에 내 그늘을 벗어나서 혼자 살 수 있다고 꿈꾸는 거야.
가족이 왜 없니? 내가 이 년 동안 간병해드린 내 부모님 계시잖아.
그러니까 그분들은 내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니.
아니, 그분들은 날 자식들 이상으로 챙겨주셨고 생각해주셔. 양심 없고 인간이 덜 된 아들이랑은 이혼하고 새 인생을 살라고 조언해주셨고, 이 년을 간병해준 간병비 겸 위자료로 무려 일억이라는 돈까지 챙겨주셨어.
뭐라고? 노인들이 치매가 왔나? 무슨 일을 저지른 거야? 내가 없는 사이에도 노인네를 대체 어떻게 아홉 살 많길래 그 수전노 같은 노인들이 그 큰 돈을 남한테 줬던 거야.
남이 아니라 몸이 불편한 시부모님을 친자식이 상으로 살뜰하게 돌봐준 며느리 아니니. 니들은 병원 한 번을 모셔다 드린 적이 없고 다리 한 번을 주물러 드린 적 없고 밥 한 번을 챙겨드린 적 없지만 난 아침부터 밤까지 그분들의 손이 되고 발이 되고 또 위로가 되어준 사람이야. 그런 나한테 고마워하긴커녕 무시하고 함부로 하는 니들 남매를 보면서 실망한 지 오래고 귀한 남의 딸 인생을 지옥으로 만드는 죄를 짓고 싶지 않다고 하시면서 요양시설을 알아봐달라고 하셨어. 그리고 이번에 니들이 해외여행 간 사이에 부모님은 이미 요양시설로 거처를 옮기셨어.
그래, 진짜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노인네. 들이 자기들 발로 요양시설로 들어가셨더니 오히려 잘 되었네. 노인네들이 사라졌으니까 당신도 속으로는 쾌재를 부를 테고. 그럼 이혼할 이유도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한테 받은 일억은 한 푼도 쓰지 말고 그대로 갖고 있어. 내가 관리해줄게. 큰 돈은 가장이 들고 있어야지. 노인네들이 없는 집에서 이제 아이도 낳고 인간답게 한번 살아보자고.
네가 살 집은 이제 그 어디에도 없는데.
무슨 소리야? 집이 없다니.
알고 보니 부모님 두 달 전부터 집을 부동산에 내놓으셨더라고. 집 한 돈으로 좋은 요양시설에 가셔서 비교적 편한 노후를 보내시겠다는 현명한 판단을 하신 것이지.
인간으로서의 기본이 안 된 아이들한테는 한 푼도 남길 필요가 없다는 결론을 내리신 게 아니겠어. 운 좋게 니들이 해외에 나갔을 때 딱 마침 집이 나갔고 그렇게 부모님은 바로 요양시설로 가신 거야.
아니, 그게 다 무슨 개똥 같은 소리냐고. 장남이 허락도 없이 집을 팔아버렸다는 게 말이나 돼. 그럼 나랑 동생은 어디서 살란 말이야.
니들이겠니? 나이도 먹을 만큼 먹었으면 지들 인생은 지들이 알아서 살아야지. 언제까지 부모 등골 파먹을 생각이야.
헛소리 하지 마. 자식을 낳았으면 눈 감는 순간까지 자식을 위해 헌신하는 건 부모의 책임이야. 그 책임을 지고 싶지 않으면 자식을 낳았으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난 애를 낳지 않은 거야.
부모님 간병 때문에 애 낳을 여유조차 없었던 건 사실이지만 아이가 지는 걸 거부하는 널 보며 속상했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하니 오히려 고맙네. 아이가 없어서 아무런 미련도 없이 너랑 남남이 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지 뭐야.
정말 나랑 이혼할 생각이야. 난 전혀 이혼할 생각 없거든.
그동안 날 좀처럼 부려먹으면서 포근한 것들 다 녹음해왔어. 그걸 증거로 이혼 소송할 거고 시간이 얼마나 걸리던 상관없이 기필코 너랑 이혼하고야 말겠어. 무능한 전업주부는 사라져줄 테니 이쁜 동생이랑 알콩달콩 재미있게 살아. 그리고 내가 방이랑 액세서리는 다 결혼 전에 산 내 개인 재산으로 써. 내 동의도 없이 그걸 처분한 니들한테는 배상 청구를 할 거니까 회사에 이상한 소문이 돌고 법정 싸움하고 싶지 않으면 순순히 돌려줘. 그 후 전남편은 회사의 내용 증명이 나올까 걱정이 됐는지 제가 청구한 금액을 입금하고 이혼까지 했어. 그리고 여동생을 데리고 회사 기숙사로 거처를 옮겼지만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부담스러웠는지 얼마 지나지 않아 여동생을 내쫓 나왔고 오갈데 없는 전 시누이는 나한테 연락해서 도와달라고 하는 어이없는 상황이 연출되었어. 물론 전 거절했고 그 자리에서 그도 남매를 찾아냈어. 가끔 생각이 날 때면 요양시설에 계시는 시부모님을 찾아뵙곤 하는데 그때마다 보러 와줘서 고맙고 차비로 쓰라며 돈을 쥐어주시고 빨리 좋은 사람 만나서 재혼하라고 독촉하시는 분들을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복잡한 마음이지. 시부모와 며느리의 인연은 여기까지이지만 살아계시는 동안 너무 슬퍼하지 않고 편하게 사시길 바라고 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